오늘은요, 우리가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그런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철분 제거제, 철분을 제거하는 게 맞나요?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이 철분 제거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클레잉을 해야 철분을 제거할 수 있다 라는 영상인데요. 사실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도 봤어요. 근데 이게 또 뜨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도 그런 비슷한 주장을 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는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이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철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클레잉밖에 방법이 없느냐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철분 제거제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분 제거를 왜 해야 되는데? 라는 물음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 눈에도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는데 굳이 철분 제거제를 써야 하나요? 막 그런 질문들 많이들 하시거든요. 내 차가 어두운 색깔 차량이라면 사실 철분이 붙어 있는지도 안 붙어 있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이런 철분들이 쌓이고 쌓이면 도장면을 거칠게 만들고 광을 죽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렇게 쌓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도장면을 파고드는 경우들도 생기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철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질문은요, 철분 제거제 이렇게 뿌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장면이 계속 서걱서걱서걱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일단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도장면을 이렇게 서걱서걱거리게 만드는 그 오염물이 철분이 아닌 경우예요. 철분이 아니라 다른 오염물일 경우에 그렇게 도장면 위에서 서걱서걱거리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석영이라든가 뭐 미네랄 오염물들의 경우에도 도장면 위에 이렇게 흡착이 돼서 이게 서걱서걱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을 내기도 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철분 제거제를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오염을 제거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우는요, 철분이에요. 철분은 맞는데 대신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작은 그런 철분이 아니라 철분이 처음에 이렇게 요만하게 붙었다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철분이 날라와서 걔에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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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되게 커진 경우에는 이 철분 제거제를 한번 분사한다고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완전히 다 제거가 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클레잉 작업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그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큰 철분들을 제거하려면 결국엔 클레잉을 해야 되는 거니까 처음부터 그냥 클레잉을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남자분들은 아마 그러실 수도 있는데 폴리싱 작업을 동반하지 않는 클레잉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는 권장드리지 않아요. 클레잉으로 하면 직방인데 왜 도대체 그 철분 제거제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까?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세차를 하면서 카샴푸랑 미트질만으로는 제거되지 않는 오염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벌레 사체라든가 아니면 뭐 타르라든가 그런 애들이 있는데, 그런 오염물들을 지우기 위해서 우리는 타르 제거제나 벌레 제거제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차를 정말 깨끗하게만 해야 되겠다 하는 경우에는요, 매번 세차하면서 페인트 클렌징을 한다거나 아니면 폴리싱을 매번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매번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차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지울 수 있게 그런 제품들을 사용해 갖고 지우는 거거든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철분 제거제 이야기로 넘어와서요. 철분을 제거할 때는요, 물리적으로 우리가 클레잉을 하면 쏙쏙 빠져나오고 그 서걱서걱거렸던 것들이 정말 부들부들하게 바뀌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가 그 클레잉을 매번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힘들기도 하고요. 이 계속 비벼지는 마찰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수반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매번 할 수 없는 작업이고, 클레잉을 하고 나서 폴리싱을 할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클레잉을 하지 마세요라고 우리는 권장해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한 방에 빡 하고 제거할 수 있는 클레잉을 내비두고 철분 제거제를 사용했을 때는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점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 일단 도장면 위에 먼지처럼 앉아있는 그런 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뭐 손으로 쓱 문지른다거나 아니면 고압수만 싹 치더라도 다 날아가요. 우리가 철분 제거제를 사용해서 제거해야 되는 철분들은요, 붙어있는 애들이나 아니면 콕 박혀있는 그런 철분들인데요. 물리적인 방법으로 얘를 쏙 뽑아내거나 싹 밀어서 날려버리는 그 클레잉과는 다르게 케미컬이 반응을 해서 얘를 녹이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철분 제거제를 사용했을 때 이 철분과 철분 제거제가 반응을 하면서 얘를 쓱 녹이게 되는, 그리고 만약에 박혀 있다면 그 박혀 있는데 주변으로 반응을 하면서 그 박힌 게 흐물흐물해지겠죠? 그런 다음 이렇게 뽑아내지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는 철분 제거제를 사용하고 나서 보통 고압수로 이렇게 때려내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조그마한 철분 같은 경우에는 쓱 녹거나 슉 하고 날아갈 수 있지만, 대개 이게 철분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요만한 철분이 날라와서 붙었는데 얘가 또 다른 철분이 묻고 묻고 묻어서 정말 얘가 좀 커지는 느낌이 됐을 때에는 철분 제거제를 한번 분사한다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제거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철분 제거제를 칙칙 뿌린 다음에 고압수를 칙 뿌려서 날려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칙칙 철분 제거제를 뿌려봤더니 철분 반응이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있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조금은 큰 철분이 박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철분 제거제는요, 우리가 클레잉을 할 때처럼 물리적으로 이렇게 쏙 철분을 빼내지 못해요. 우리가 타르 제거하는 거를 같이 예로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자그마한 타르 같은 경우에는요, 타르 제거제를 칙칙 뿌리면 쓱 녹아서 그냥 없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얘가 좀 알갱이가 크거나 아니면 되게 오래돼서 플라스틱처럼 딱딱하게 굳은 애들 같은 경우는요, 우리 클레잉을 했을 때는 표 하고 날아가요. 대신 타르 제거제를 사용했을 때는 쓱 녹아서 밑으로 검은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지만 덩어리는 아직 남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쓰는 방법은 타르 제거제를 분사해주고 살살살살 비벼서 얘들을 녹여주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도 그렇게 철분을 녹이는 거예요. 대신 한 번만 철분 제거제를 분사해도 제거될 수 있는 아이가 이게 붙었을 때 얘가 점점점 커지는 거거든요. 나중에는 한 번 철분 제거제를 분사했을 때는 제거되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철분 제거제 사용을 권장을 드리는 거예요. 그 주기적이라는 게 언젠데 라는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case by case예요. 그래서 내 차, 내 환경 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나만의 주기를 설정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 차는 분진이 많이 나오는 차다 하는 경우에는요, 내가 공장 지역이 아니라 정말 청정 지역에서 살아도요, 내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그런 분진들이 차 도장면에 붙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철분 제거 주기를 좀 더 짧게 가져가 주셔야 하고요. 내 차는 뭐 전기차라서 분진도 잘 안 나오고요. 정말 깨끗한 동네에만 있어서 철분이 많이 없는 환경이에요 하는 경우에는 철분 제거 주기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가 주셔도 돼요. 대신 나는 동네는 깨끗해. 동네는 깨끗하고 뭐 내 차엔 분진도 안 나와. 근데 내가 고속도로를 달린다거나 뭐 그런 환경에서 남의 차 분진들이나 그런 것들이 또 내 차에도 붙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장 지역이 아니다 하는 경우에도 철분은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내 주행 환경 그리고 내가 내 차 상태 뭐 그런 것들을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주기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철분 제거제와 철분 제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항상 정말 입에 침이 마르게 강조드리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물리적으로 무언가를 제거하기보다는 오염물에 맞는 올바른 케미컬을 사용해서 그 오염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과정을 거쳐라 라는 그런 내용들을 항상 우리가 입에 침이 마르게 강조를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우리 라이브 때나 뭐 항상 하는 질문들 뭐 여러 가지 뭐 이건 모르죠, 이건 모르죠 뭐 그런 얘기 할 때요. 사실 저는요, 매직크림으로 지우면 돼요 라는 대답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쉬운 거거든요. 근데 걔는 물리적으로 항상 나중에 나올 수 있는 거고, 철분은 철분 제거제 쓰는 거고, 타르는 타르 제거제 쓰는 거고, 벌레는 벌레 제거제 쓰는 거고, 각 오염들에 맞는 케미컬들을 사용하는 게 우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안 됐을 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들을 항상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철분 제거제를 사용해야 되는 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철분 제거제 뭘 사용해야 되는데요? 라고 질문하실 건데요. 네, 철분 제거제 오토그루밍 철분 제거제가 정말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